자, 우리 오늘 사도행전 3장입니다. 사도행전 3장. 여러분 우리 각 가정교회별로 성경을 미리미리 이렇게 사도행전을 이렇게 읽을 수 있도록 이렇게 올리고 계시죠. 사도행전 3장 읽으셨을 것으로 생각하고 오늘 자 3장 19절의 말씀 오늘 같이 읽고 3장 말씀 같이 나눠요. 3장 19절 20절까지 읽읍시다. 19절 20절 같이 읽어요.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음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유쾌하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또 주께서 너희를 위하여 예정하신 그리스도 곧 예수를 보내시리니. 아멘. 어제도 그렇고요, 오늘도 그렇고, 어제 이제 사도행전 2장의 말씀도 120명의 성도들이 기도하다가 모인 곳에 성령이 강한 임재로 말미암아 그 사람들이 외적으로 드러난 현상이 뭐냐면 방언을 하기 시작했잖아요. 그런데 마침 그때가 고순절 절기 때니까 여러 지역에서 온 사람들이 자기가 살고 있는 지역의 언어들을 듣게 된 거예요. 그런데 이제 그 중에 사람들 가운데 아, 저 사람들 술 취한 거지. 그래서 이제 그런 이야기들이 들리는 상황에서 사도 베드로가 아, 우리가 술 취한 게 아니다. 지금 오전 9시인데 술 먹고 뭐 이런 거 아니다. 이렇게 우리들이 방언으로 이야기하고 이렇게 한 것은 우리 선지자들 가운데 요엘이라고 하는 선지자가 있지 않았냐. 하나님께서 그 요엘 선지자를 통해서 그 말씀을 주시지 않았냐. 그 말씀이 지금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는 거라고. 그렇게 하면서 설교를 한 겁니다. 하나님 말씀을 전한 거예요. 오늘도 똑같은 맥락입니다. 뭐 같은 사건이라는 얘기가 아니라 이제 교회가 3120명의 성도들로 교회로 이렇게 성장한 그런 상황 속에서 어느 날인지는 모르겠어요. 2장과 3장의 시간이 얼마만큼 시간이 지났는지는 모르겠습니다. 말 그대로 어느 날입니다. 얼마만큼 지났는지도 성경이 침묵하고 있어요. 그런데 시간은 알려줘요. 어느 날인데 우리 시간으로 오후 3시입니다. 여기는 이제 9시입니다. 9시. 이것은 우리 시간, 오늘 우리 현대인의 시간으로는 오후 3시 정도 됐는데 베드로하고 요한이 예루살렘 성전에 기도하러 올라가는 겁니다. 그런데 기도하러 올라가는데 성전에 들어가는 문이, 예루살렘 성의 문이 동, 동, 서, 남, 북 해가지고 각 두 개씩 있거든요. 그런데 여기 베드로와 요한은 오른쪽, 그러니까 우리 보기에는 이제 동쪽이죠. 동쪽 문이 두 개의 문이 있어요. 양문과 미문이 있습니다. 양문은 말 그대로 양, sheep. 여러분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릴 때 양 잡잖아요. 어린 양도 잡고 그 양을 주로 그 문으로 통과를 했기 때문에 양문. 그리고 미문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미문은요, 말 그대로 아름다울 미자. 원래는 골든 게이트입니다. 황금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요세푸스라고 하는 1세기의 역사가입니다. 그 당시 60년대, AD 60년, 70년대 살았던 분입니다. 이분이 쓴 그 역사서에 의하면 이 미문이 23m. 와, 굉장히 높죠? 네, 굉장히 높죠? 네. 그리고 이게 고린도에서 나온 청동으로 되어 있는 그런 문이랍니다. 근데 너무 아름다워서 이것을 아름다울 미자, 미문, 마치 금으로 한 것처럼 그렇게 한 미문에, 그 미문을 통해서 베드로와 요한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런데 그 사람은 아마 정기적으로 거기 나왔던 사람 같아요. 근데 본인이 걷지를 못해. 대략 그 사람의 나이를 성경이 얘기해 줬는데 한 40여 세 정도 됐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뭐 우리 대충 그냥 한 40대 중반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40여 세라고 그랬으니까. 예, 예. 그 정도에 된 사람을 친구들인지 가족들인지는 모르겠어요. 예, 예. 어떤 사람들이 그 앉은뱅이를 성전 미문 앞에다 이렇게 데려다 놓은 거야. 예. 그러니까 이제 그 시간 오후 3시가 기도하는 시간들이니까 사람들이 그 문을 통해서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때 이제 구걸을 좀 진짜 말 그대로 도움을 좀 받을 수 있겠다 생각하고 누가 거기다 데려다 놓은 거야. 근데 베드로하고 요한이 가다가 그 거지가 오늘도 베드로와 요한에게 뭔가를 좀 이렇게 받기 위해서 베드로와 요한을 쳐다보는 거죠. 아주 주목하면서 보는 거죠. 그랬더니 베드로와 요한이 멈춰서서 이 거지를 향해서 얘기합니다. 우리 똑바로 쳐다보라고. 우리를 똑바로 쳐다보라고. 네, 여러분 여기 본다는 말이 픽스라고 하는 말입니다. 고정해서 보는 거예요. 당신 우리를 똑바로 쳐다봐. 네. 놀랬겠죠? 그러면서 또 다른 사람하고 반응이 좀 다르니까, 그리고 뭐 대단한 거라도 줄 거라고 기대를 했겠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똑바로 쳐다봐 그러니까 뭐 굉장한 뭐 금이라도 줄래나? 뭐 엄청난 돈을 좀 줄래나? 이러면서 쳐다봤겠죠?
그런데 실망스럽게도 우리에게는 금과 은은 없어. 그러나 내가 지금 가진 게 있어. 내가 손으로 뭔가 쥐은 게 있어. 그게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름이야. 그리고 이렇게 외쳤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거기에 이제 역사적인 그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이게 여러분 누가의 참 이런 표현들 참 귀하죠. 나사렛 예수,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오셨던 그 나사렛이라고 하는 예수, 그 사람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걸어라. 이렇게 하고 손을 가지고 그 사람의 오른손을 잡아서, 한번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오른손을 잡아 일으킵니다. 와, 그랬는데 이 사람이 자신이 태어나서 처음 일어서는 겁니다. 처음 일어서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상상해 보세요. 예? 우리는 그냥 뭐 맨날 일어나니까 아무런 감격이 없잖아. 예, 근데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세요. 걷지 못했던 사람 40 몇 년 동안, 45년 동안 한 번도 일어나고 걸어본 적이 없는 이 사람을 향해서 딱 잡아가지고 딱 이렇게 세웠는데 오늘 발과 발목이 힘을 얻고 이렇게 나오죠. 여러분 이게 이제 의사 출신 누가라고 하는 사람의 대략 그냥 의사가 아닌 마태나 뭐 마가나 이런 사람들이 썼을 때는 그냥 발이 힘을 얻고 뭐 이렇게 썼을 텐데, 여기 발목이라고 하는 말 그대로 의학 용어입니다. 그래서 의사 출신이라는 거지. 발과 발목이 앵클입니다. 그 발목이 힘을 얻고 딱 일어나게 된 거야. 근데 일어난 정도가 아니야? 걸었어? 그리고 뭐예요? 8절에 보니까 뭐예요? 뛰었어? 와, 그 사람의 근본을 치료해 준 거야. 와, 근데 이 사람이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예, 이렇게 나오죠. 예, 성전으로 같이 베드로하고 요한을 붙잡고 같이 들어가는 거야. 같이. 그러면서 걷고 뛰면서 누구를 찬양해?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예, 그래서 들어갔는데 성전에 말 그대로 성전이 있고 뭐 말 그대로 지성소가 있고 성소가 있고 막 이렇잖아요. 솔로몬 성전에, 예, 그 성전의 동쪽에, 본관의 동쪽에 솔로몬 행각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이 행각은 여러분 그냥 두 기둥이 쫙 이렇게 나열되어 있는 복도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뭐 주랑, 회랑 뭐 이런 말로 번역이 되어 있는데요. 예, 복도라고 생각하면 돼요. 여기는 행각이라고 하는 말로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한자말인데, 예, 들어가기 위해서 이제 뭐 비나 햇빛 같은 것이 이렇게 뭡니까 이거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복도로 쫙 길게 되어 있는 동쪽과 서쪽에 있는데, 동쪽에 솔로몬 행각이라고 하는 그곳에서 베드로와 요한의 손을 꽉 붙잡습니다. 이 사람이 딱 붙잡고 나서, 예, 막 이렇게, 예? 그런데 사람들이 막 모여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니, 쟤 좀 전에 왔을 때 쟤 앉아 있었던 애인데, 저 사람 맨날 와가지고 저렇게 구걸하던, 미문에서 구걸하던 거지인데, 아니 제가 지금 걸어가지고 뛰면서 지금, 아니 저 사람들하고 지금 손을 잡고 저기 서 있네. 사람들이 한번 상상해 보세요. 얼마나 놀랬겠습니까, 사람들이. 그래서 사람들이 막 모여드는 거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주목을 하는데 누구한테 주목을 하냐면 베드로와 요한한테 주목을 하는 거야. 저 사람들이 저 사람 고쳤나 보다. 베드로와 요한이 저 사람을 고쳤나 보다. 그러면서 무슨 뭐가 있나 보다. 무슨 뭐 약이 있나 보지? 뭐 신비한 게 뭐 있나 보지? 그리고 베드로와 요한을 주목합니다. 그때에 사도 베드로가 지금 벌어진 이 일에 대한 설명을 하기 위해서 일대 설교를 또 하는 겁니다. 어제 상황하고 똑같은 거예요. 어제도 여러분 말씀드렸잖아. 그렇게 된 상황에서 술 취한 거 아니야. 이 사람 난 거 우리가 한 거 아니야. 우리가 한 거 아니고 왜 당신도 우리가 했다고 우리를 주목하냐. 이 사람 그렇게 한 게 아니라 누가 한 거냐면 예수님이 하신 거야. 예수님이 하신 거야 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기 위해서 설교를 한 겁니다. 여러분, 사도행전은 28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사도행전 28장으로 되어 있는데요, 설교가 무려 19개가 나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의 4분의 1은 설교입니다. 내용을 보면 4분의 1은 설교예요. 근데 설교를 하고 싶어서 한 설교가 아니라 이렇게 자연 발생적으로 발생해서 하는 설교가 된 겁니다. 그래서 사도 베드로의 설교가 8편이 나옵니다. 근데 두 번째 설교입니다. 이게 3장이. 두 번째 설교. 그리고 사도 바울의 설교가 9편이 나옵니다. 그리고 여러분 아시는 대로 스데반 집사님 사도행전 7장 가장 긴 설교입니다. 한 장을 다 차지해요. 그리고 야고보 장로님, 예루살렘 회의의 핵심 그 리더였던 야고보 장로님의 설교. 그래가지고 19편의 설교가 사도행전에 나옵니다. 여러분 오늘 설교가 쫙 나왔어요. 그렇게 해서 설교가 시작이 된 거예요. 이런 원인을, 이렇게 된 이유를 설명하기 위해서. 어제는 그 성령 충만해서 그 뭡니까 120명의 성도들이 방언하는 그런 사건에 대해서 술 취했다고 그러니까 그거 아니야. 그래가지고 말씀을 가지고 쫙 설교를 한 겁니다. 근데요, 저는 어제 2장도 그렇고 3장도 그렇고, 야, 베드로가 언제 이렇게 성경에 대해서 이렇게 잘 아는 사람이 되는지 모르겠어요. 와, 진짜 복음서에 나타난 베드로의 모습하고요, 사도행전에 나타난 베드로의 모습하고는 너무나 달라요. 어떻게 53일 만에, 54일 만에 이렇게 바뀌죠? 여러분, 이것은 사람이 한 게 그렇게 답을 하는 게 맞습니다. 아니 아무리 생각해 이건 기적입니다. 예. 오늘도요 성경을 몇 군데 인용을 합니다. 예, 성경을 몇 군데 인용해요. 어제도 성경을 인용해가지고 그 이야기를 쫙 설명하거든요. 아니 그 사람 뭐 공부했나? 베드로가 뭐 무슨 말 그대로 랍비 출신인가? 무슨 서기관 율법학자 출신인가? 어떻게 이렇게 성경에 대해서 박식하게 말이지, 어떻게 여기다 딱딱 적절하게 이걸 딱딱 갖다 맞추면서 오늘도 신명기와 창세기서의 말씀을 딱 이렇게 인용하면서 기가 막힌 설교를 오늘 해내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설교를 하는데요, 오늘 이 설교의 내용이 이런 내용을 먼저 합니다. 뭐라고 그러냐면, 예수님이 한 거거든. 근데 그 예수님 말이지, 당신들이 빌라도에게 넘겨줬잖아. 이건 제가 그냥 이렇게 쉽게 얘기하는 겁니다. 근데 아니 빌라도가 넘겨줬는데 빌라도는 그 사람한테 죄가 없다고 생각하고 예수라고 하는 분한테 죄가 없다고 놓아주려고 했는데 당신들이 반대했다. 아니 그리고 오히려 의로운 자는 죽이라고 얘기해놓고, 그리고 살인한 그 바라바 같은 그 살인자는 놓아주기로 그렇게 여러분들이 구했다. 그리고 결국 생명의 주를 당신들이 죽였다. 그런데 그 죽인 예수를 하나님이 뭐 해주셨다? 역전시켜 주셨다. 부활하게 하셨다. 그리고 그 부활의 증인이 바로 우리들이다. 베드로와 요한 우리들이다. 오늘 지금 제가 한 얘기가 다 지금 설교의 내용입니다. 네? 네. 그러면서 오늘 이 말씀 속에서 바로 그 예수가 누군지 아냐? 그 예수는 모세와 같은, 모세가 예언했던 그 모세, 신명기에 나오는 모세가 얘기한 그 선지자, 그 모세와 같은 예언자야. 누가? 그 예수라고 하는 분이. 그리고 그분은 다윗 계통의 왕이야. 그리고 그분은 아브라함의 씨야. 아브라함의 자손 중에 한 분이야. 이런 설교를 쫙 한 겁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난 게 이렇게 해서 난 거야. 자, 16절을 가보세요. 16절. 16절. 제가 이 16절의 말씀을 표준 새번역, 쉬운 번역으로 제가 읽겠습니다. 여러분 그냥 여러분들은 16절에 한번 들어보세요. 그런데 바로 이 예수의 이름이 여러분이 지금 보고 있고 또 잘 알고 있는 이 사람을 낫게 하였습니다. 이것은 예수의 이름을 믿는 믿음에 힘입어서 된 것이니 예수로 말미암아 그 믿음이 이 사람을 여러분 앞에서 이렇게 완전히 성하게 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그분의 이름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사람은 완전히 낫게 할 만큼 강력한 놀라운 능력의 이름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 이름을, 나는 금과 은은 없지만 그 이름을 내 손에 붙잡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분의 이름으로 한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렇게 하십시오. 여러분들도 그 생명이 그리스도이신 예수의 이름을 여러분들이 경험하기를 원한다면 이렇게 하십시오. 그게 19절입니다. 우리가 읽은. 뭐 하라고요? 회개하라는 거예요. 돌이키라는 거예요. 네. 말로만 자복하지 말고 당신이 지금 세상의 어두움의 세상을 향해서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거리 같은 그런 것을 향해서 여러분들이 가고 있다면 turn over, 밖으로 돌리십시오. 돌려, 밖으로 180도 돌려서 하나님 쪽으로 가십시오. 그게 회개하고 돌이키는 거예요. 회개하고 돌이키라는 거야. 그러면 이런 복들을 누리게 됩니다. 하고서 세 가지를 얘기했어요. 첫째, 회개하고 돌이키면 뭘 받아? 19절에 뭘 받아? 죄 없이함을 받는다는 거예요. 죄가 깨끗하게 도말된다는 거예요. 씻겨진다는 거예요. 완전히 씻어버린다는 거예요. 예. 여러분, 죄가 씻겨져야 이 세상이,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이 보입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그 인생의 이치들, 원리들, 이런 것들이 보입니다. 죄 때문에 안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죄 때문에 안 보여. 그것이 보여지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머리 정수리부터 발바닥까지 이게 하나님의 기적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여러분의 몸에서 그걸 느낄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그거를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거리들 가운데 다 거기에 묻혀있기 때문에 안 보이는 거예요. 그게 안 보여. 내가 기적 덩어리인데, 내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환경이 너무나 아름다운 환경인데 안 보이는 거예요. 그게. 사람을 봐도 이야, 너무나 귀하다. 저렇게 귀한, 야, 하나님의 작품이다. 이게 안 보이는 거예요. 안 보여. 왜? 죄 때문에. 죄 때문에. 여러분, 우리 비 내려주신 이유가 있어요. 비 오고 나니까 여러분 세상이 너무나 선명하게 보이지 않아요? 깨끗하게 씻겨졌잖아요. 공기도 깨끗해졌고 비 때문에, 예, 바람도 깨끗해졌고 그리고 시야도 깨끗해졌잖아요. 예. 다 보니까 여러분 어때요? 멀리도 보이고 선명하게 보이고 아름답게 보이고, 저 눈을 보세요. 여러분 산 사이, 산에 있는 눈들을 한번 보세요. 얼마나 아름다워요. 기가 막히잖아요. 그런 것들 안 보입니까? 회개하라는 거예요. 그럼 돌이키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런 것들이 보인다는 거예요. 예. 자꾸 뭐 여러분 사람들 어쩌고저쩌고 이야기하지 마세요. 여러분 안에 죄 문제가 씻겨지면 그런 것들이 다 아름답게 보입니다. 너무나 귀한 소중한 것들을 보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뭐 하게 되는 날이 임할 거다? 19절, 유쾌하게 되는 날이 주 앞부터 이를 것이다. 유쾌하게 되는 날. 여러분 이 말은 다시 우리의 영혼이 쉼을 쉰다는 뜻이에요. 숨을 쉰다는 거예요. 그래서 숨을 쉬면서 우리 그런 말 있죠.
옛날에 뭐더라 그거 원기 회복하면 하는 거 선전하는 거 있었잖아. 이렇게 씹어 먹는 거 그거 뭐라고 그러지? 어렸을 때 기억 안 나세요 혹시? 씹어 먹는 거 있잖아. 그건 뭐라고 그러지? 아, 약 우리 대한민국에서 원기소. 아, 원기소. 바로 그 원기소입니다. 원기소. 원기회복이라는 말이거든요. 이 유쾌하게 되는 원기소. 아, 알려줘서 고마워요. 여러분들 없었으면 오늘 제가 헤맬 뻔했어. 원기소 맞아. 그렇게 막 이렇게 씹어 먹으면 이렇게 고소하잖아. 그죠? 그거 원기소. 유쾌하게 되는 날이 바로 그 말입니다. 원기 회복되는 날이 온다는 거예요. 뭐 하면 누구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주님으로부터. 아, 우리 이렇게 살아야지. 이렇게 살아야지. 지금 사도 베드로가 멋진 설교를 지금 하고 있는 거야. 오늘 2000년대 21세기를 살아가는 우리를 향해서 지금 다들 원기가 좀 회복이 아니라 여러분 원기가 다 지금 떨어져 있는 상황이잖아. 전염병 이후에 다들 사람들이 다 마음적으로 여러분 저 영혼적으로 다 침체돼 있어. 오늘 이런 말씀 들으면서 원기 회복하려면 여러분 회개하라는 거예요. 돌이키라는 거예요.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씻으세요. 예, 씻으세요. 예. 그리고 마지막 20절에 누구를 보내주셔? 20절에 나오잖아. 또 주께서 너희를 위하여 예정하신 그리스도 곧 예수를 뭐 해주신다? 보내주신다. 어제 여러분 똑같은 얘기입니다. 예, 여러분 어제 이야기 똑같은 거예요. 자, 다시 한번 2장을 가보세요. 예? 예. 여러분 보세요. 2장 38절에 베드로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회개하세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얻으세요. 그리하면 뭘 선물로 받아? 그렇습니다. 똑같은 얘기입니다. 성령을 선물로 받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 예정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을 위해서 보내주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내가 지금 뭐 하고 있어? 내 손에 지금 은과 금은 없지만 뭘 붙잡고 있어? 예수 그리스도에 뭘 붙잡고 있어? 이름을 붙잡고 있어. 여러분, 내가 한 게 아니에요. 지금 이거 내가 한 게 아니야. 주님이 하신 거야. 예수님, 여러분들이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했던 그 예수 있잖아. 그분이 한 거야. 그분이. 그분의 이름으로 내가 한 거야. 그분의 이름을 믿는 믿음으로 한 거야. 그리고 그분의 믿음으로 이 사람이 지금 일어난 거야. 여러분들도 그렇게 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한번 2000년 전에 이 사건을 우리 한번 우리 21세기를 살면서 우리도 한번 경험해 봅시다. 예? 예. 하여튼 요즘엔 사도행전 이 말씀을 이렇게 전하면서 너무너무 행복해요. 그리고 행복하고 저도 좀 이렇게 이 삶이 나의 삶 속에 실제가 되면 좋겠다 하는 그런 마음으로 계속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어느 날 여러분 앞에서 그렇게 할지 몰라 나도 내게 은과 금은 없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사탄아 물러가라! 이렇게 외칠지 몰라. <laughs> 여러분, 우리 기도합시다. 네, 같이 기도해요. 네. 자, 우리 기도합시다.
오늘 주신 말씀 생각하면서, 여러분 우리 사순절 기간에 우리 성령, 여러분 주님이십니다. 거룩한 영이잖아요. 성령이라고 하는 말했듯이 주의 영, 그리스도의 영, 주님의 영, 예수의 영, 이거 다 성령, 예수님, 하나님 삼위일체입니다. 오늘 똑같은 얘기한 거예요. 사도 바울이, 아니 사도 베드로가 똑같은 설교한 거야. 결론은 그거야. 당신들 성령 선물 받으려면 여러분 지금 우리 지금 이렇게 형제 자매들이 지금 방언하는 거 이거 다 성령의 작품이야. 하나님의 작품이야. 우리 술 취한 거 아니야. 우리 지금 이 사람 일으킨 거 우리 작품 아니야. 우리가 한 거 아니야. 예수님이 하신 거야. 예수님이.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죄 사함 받고, 예? 그리고 유쾌하게 되는 날이 올 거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로 보내주실 거야. 그러니까 회개해. 돌아서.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그렇게 하시고, 그리고 한번 여러분 세상을 바라보십시오. 정말 아름답습니다. 너무 귀합니다. 예, 정말 원기 회복하는 역사가 오늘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면서 하루를 시작합시다. 같이 기도해요.